저는 시놉을 보고 어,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.
네.
너무 좋은데 일단 뭐, 뭐 대본이 주어진 상황은 아니어서 일단 시놉만 보고 좋은데 이렇게 슬쩍 뺏어 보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봐도 되나 싶었는데 어 재밌다. 어 재밌는데 그러더니 일들을 일본 드라마 원작을 저보다도 먼저 찾아보더니 일, 이 부를 보더니 너무 재밌어. 너 봤니? 뭐 이러면서 봤더니 저도 너무 재밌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잘 어울릴 것 같다고 대박 날 것 같다고 너무 좋을 것 같다고 그렇게 쿨하게 이렇게 반응을 해주셔서 편하게 하고 있고요. 오히려 실제적으로 더 좋아졌어요. 뭐, 음, 아 정말로. 왜냐면 저도 반성하게 되고 아 말 한마디 따뜻하게 해주면 되는 건데 왜 이걸 못할까. 누구에게는 하찮은 사람이 누구에게는 귀한 사람일 수 있는데 왜 이걸 몰랐을까 찍으면서도 많이 느껴서 실제로 집에 가서 좀 더 잘하게 되고 나도 반성하게 되고 굉장히 좋은 드라마더라고요. 그래서 네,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연기 구멍이 없는 드라마예요. 정말 다들 등판하듯이 연기를 하셔서 정신 똑바로 차리고 연기하고 있고요. 다 연기를 너무 잘하셔가지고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, 사실 금요일 어, 다들 쉬는 날이시잖아요. 열한 시 굉장히 늦은 시간이고 좀 쉬운 그리고 좀 쉬고 싶은 좀 편한 이야기를 보고 싶으실 것 같아요. 또 재밌고 음, 그런 드라마니까 정말 시간 아깝지 않을 드라마 만들기 위해서 저희 정말 많이 노력하고 있으니까 어, 기대 많이 해주시고 꼭 봐주세요. 저희 일 부도 재밌지만 이 부는 진짜 재밌고 삼, 사, 오, 육 부까지 지금 편집이 진행이 됐는데 계속 이- 삼, 사, 오, 육 부 미쳤다고 너무 재밌다고 막 하시는 거예요, 감독님이. 저희 이 부까지밖에 못 봤습니다만 어, 이 부 못 본 사람 없게끔 저희 홍보 많이 부탁드립니다. 일 부 나가고 기사 나오는 양에 따라서 달라지더라고요, 그게.
시간 가는 줄 모르더라고요.
예, 그러니까 잘 부탁드립니다. 일, 이 부, 이 부 꼭 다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